자연재해는 왜 생길까? 자연재해들은 왜 생길까요? 궁금하신가요? 그럼 알아보러 갑시다. 먼저 태풍입니다. 열대 저기압이라고도 합니다. 태풍은 열적 불균형을 없애기 위해서 발생하는 기상현상입니다. 여기서 열적 불균형이란 무엇일까요? 지구의 모든 지역이 받는 태양열은 모두 다릅니다. 즉, 불균형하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지진입니다. 지진은 여러 가지 이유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지각의 일부분이 끊어지면서 생기는 단층 지진, 화산 폭발이나 마그마의 움직임 때문에 일어나는 화산 지진, 이것들 이외에도 인공적인 폭발 등에 의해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화산입니다. 액체 상태인 마그마는 맨틀 물질보다 가볍기 때문에 맨틀의 윗부분으로 상승합니다. 지각의 약한 틈을 따라 올라오면서 점차 거대한 무리를 이룹니다. 이 마그마가 고여있는 상태를 마그마 괴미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그마에는 휘발성 성분이 있습니다. 마그마가 지표 가까이 올라오면 마그마의 압력이 줄어듭니다. 마그마 속 휘발성 물질이 더 많이 기체로 변하여 지하에 강한 압력을 형성합니다. 이러한 압력은 결국 지각의 약한 틈을 뚫고 마그마의 분출을 일으킵니다. 이것이 바로 화산 폭발입니다. 마지막은 해일입니다. 해일이란 해수면이 비정상적으로 높아져서 육지로 넘치는 현상이라고 합니다. 해일은 크게 폭풍해일과 지진해일로 구분합니다. 폭풍해일은 태풍이나 허리케인 등에 의해 해수면의 높이가 급격히 높아져서 발생하는 해일입니다. 지진해일은 해저에서 단층 등에 의한 지진 발생으로 인해 생기는 해일입니다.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이유로 해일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네 가지의 자연재해가 왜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